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근데 새해 첫 촬영인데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요. 오늘 뭐 소식 들어보니까 실내니까 하우스인데 뭐 수확한다는 거예요?
음. 이번에는 커다란 완숙 토마토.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야금야금 먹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체험 삶의 농장 가보시죠. 어, 어 역시 하우스라.
오, 음.
어, 밖에 그런 강풍하고는 전혀 달라요. 어, 안경이 먹히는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얘기 들으시면 안 돼요.
아, 나가라는데 쫓아내야 돼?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옷이 더러워져요.
네. 아,
예. 이 토마토에는 가끔 이렇게 만지면은 노란 물이 나와요.
네. 이어서 네네네.
하나 입으세요. 네. 네.
전시 끝! 뿅! 이렇게. 아, 뿅!
한번 가보시죠, 이쪽으로.
네네네. 대표님, 근데 이거는 제가 봤던 것 중에서 제일로 커요, 알이. 토마토가. 지금 우선 따는 거가 있는데, 엄청 커요. 이렇게 보면 저 얼굴만 하잖아요, 이거.
음.
별로 큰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이게 큰 것도 아니래요. 그럼 얼마나 큰 거야?
예.
그럼 이거는 어떤 품종인 거예요?
어, 유럽종이긴 한데, 그 흔히 쉽게 말하면은 스파게티라든지 또 뭐 각종 소스 쪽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토마토이긴 한데, 요즘은 어, 국산 품종하고 섞어 교배를 해가지고 그 맛이 같이 가미가 되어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식용으로도 다 많이 잘 씁니다.
어, 다, 지금 이게 큰 것도 생식으로도 먹기도 하고, 요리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생식으로도. 예.
그럼 이것도 한번 수확하는 걸 제가 한번 배워보고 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큰 토마토는 뭐 크게 수확하는 거는 어렵진 않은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네. 네.
그냥 보시면은 뒤에 꼭지가 이렇게 아주 반듯하게 되어 있죠.
네네네.
예, 이렇게 바짝 잘라야 돼요. 안쪽을.
아, 엄청 짧게 자르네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저희가 포장을 할 때 눌려져요.
음.
이렇게 어, 토마토가 매달려 있으면은 이 가위를 가지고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음, 완전 바짝 자르네요.
그래서 완전히 바짝. 그래서 가위가 이렇게 고기져 있어요.
어, 그러네, 그러네.
예, 바짝 자를 수 있게끔 이렇게.
근데 대표님, 말투가 조금 저희 <laughs> 지역하고 좀 달라요? 어, 말투가 이, 우리 거, 전라도 그 거시기한 말투가 아니라서.
<laughs>
혹시 지역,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어, 고향은 경상도입니다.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 느끼셨는가 봐요.
경상도 말투야. 어쩌다가 근데 경상도 분이 여기 전라도까지 오셨을까?
뭐 사연이 깁니다. <laughs> 십일 년째 지금 토마토만 하고 있습니다.
그 십일 년째.
예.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는 헤맸어요.
어, 처음에는.
거의 뭐 한 오 년 정도 뭐 실패도 하고 또, 또 여유도 있, 때도 있었고 그랬는데, 어, 최근에 계속 이제 토마토 가격이 좀 안 좋다가, 어, 조금 이제 바꿨습니다.
음,
큰 토마토만 하다가 대추방으로 이제 조금 바꿨는데, 그러고 나서 조금 유통도 좀 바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득이 이제 다시 오르기 시작했어요.
네네네. 아, 아, 어, 그래도 하우스라 밖에 춥다고 걱정했는데 이게 너무 추, 추운 게 아니라 이게 더워서 문제인데, 이거? 배운 대로 한번 따볼게요. 얘를 최대한 딸 것 같아요. 농학 박사님 내 거라 함부로 따면 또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는 이제 커져가고 있는 것 같고, 화방에서 꽃이 맺혀서 이게 꽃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맺히는 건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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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제 아래서부터 커져가고 점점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얘는 엄, 엄청 커.
와, 이 주먹 제가 한 주먹 하거든요?
오, 오, 우와.
한 주먹 하는데 이 한 주먹보다 더 크다니. 와, 진짜 이건 엄청 크다. 이런 거 완전 동그랗게 안 돼? 이제 어느 정도 땄으니까 포장하러 가볼까요?
그럴까요?
포장하러 출발하겠습니다.